고객님께서 라브 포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 뭐 글로벌 일 위 하는 라브포를 뽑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또 토요타, 워낙 저기 신뢰 도요타이기 때문에 두 번째 도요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심 팀장님께서 너무 이번에 신경도 많이 써주시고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파이팅! <laughs>
감사합니다. 네, 라브 포 출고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